트위치랑 아프리카티비하고 헬렌은 유튜브와 페이스북으로 오시게.
이 시간부로 우리 모두 군인이다. 솔저 칠십육 작전이 시작한다. 대드락 놈들, 레슨 녀석이 오래전에 쓸어버렸는데. 전술조준경 준비 완료. 목표를 포착했다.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어? 땅콩버터라고요?
라인하르트 대령의 쏘이다. 아이 친구들, 언제까지 서있기만 할 텐가? 영광이 우리 기다린다네. 하하하하. 요즘 젊은이들은 테크노인지 뭔지만 좋아한다니까. 하스로프 같은 고전음악을 들어보라고. 하스로프 같은 고전이 뭐 어때서 그러나? 자네 라이트 락커라는 곡을 들어봤는가?
죽음이 너의 곁을 걷는다. 죽음의 꽃이 준비됐다. 여길 죽음으로 쓸어주마. 불쌍한 윈스턴, 애들 놀랄까봐 숨어다니는 꼴이라니.
빈둥거린 건 영 적성에 안 맞는데. 뭐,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석양이 이긴다.
이상한 눈.
진정한 자아엔 형체가 없는 법. 궁극기가 준비됐소. 두려워하지 말고 나아가시오. 고요를 체험하시오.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 킹가쪼 대기 중. 용의 눈으로 봐라. 깽판치기 딱 좋은 날씨네. 영차! 사냥꾼이 은밀하게 덫을 놓습니다. 하, 여기면 되겠지. 에, 여기 토 나올 것 같아. 정크랫 준비 끝.
로드호그의 시간이다. 활활 타오른다. <laughs> 삶은 고통이다. 죽음도 마찬가지. <laughs> 토르하르트 대령의 쏘이다. 일단 만들어. 그리고 부숴. 토르하르트 작업 준비 끝. 내 새끼.